안녕하세요. 이안데이의 이안디입니다. 자, 오늘은 볼거는 오징어 게임을 한번 하러 왔는데요. 얘는 우리 동생과 함께 할 겁니다. 강지안이고요. 한번 가보시죠. 이제 빨리 와. 뛰어와. 그냥 우리 오징어 게임 하자. 너 여기서 누가 꽃이 피었습니다. 너가 술래. 나 여기. 너가 술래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가?
툭 치고 도망가! 오케이, 이겼다. 이번에 내가 술래.
잠깐만.
네가 술래, 네가 술래, 네가 술래, 네가 술래. 자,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아, 잡았다. 이렇게 하면 달릴 수 있어, 강지야.
나도 알아, 형.
이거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를 뛰어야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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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근데 너 어디냐? 강지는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다. 안녕, 강지야. 너 어딨어? 울초! 순간이동 중.
카메라 누르면 일 년 튼다.
아, 그래? 근데 난 이게 좋아. 음, 데이터 불러오는 중. 아니야, 이십오 초 남았어. 안 돼. 나도 같이 가요, 여러분. 같이 가요. 오케이. 이제 못생겨. 경비원 역할. 뭐지 이게? Red light, green light. 뚜루뚜루뚜. 해보겠어. 아, 보겠어.
Green light.
Green light.
Red light.
Red.
Green light.
Green light.
Red light.
Red light.
Green light.
Green light.
Red light.
깼다.
Green
버튼 누르면 달릴 수 있어. 너 왜 안 달리냐 근데?
달리고 있는데.
아닌데? 너 안 달리고 있었는데? 야, 근데 이게 달리는 거야.
나 달리고 있는데.
나 달리. 야, 나 영이 한번 머리 한번 밟아보고 싶어. 나 영이 머리 밟아보고 싶어. 나 영이 머리 밟을 거야.
나도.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영이 머리를 빨리 밟아야 돼. 여기 머리 밟아.
근데 여기 먼저 밟아.
영이 머리 밟아. 영이 머리 밟아라. 영이 머리. 오케이, 나 영이 머리 밟았다. 영이 머리 밟아요. 영이 머리 밟아요. 전등 끄기.
어? 형, 우리는 안 죽이고 우린 사이좋게 지내자고.
그래, 사이좋게 지내자고.
형아, 내 위에나 봐봐.
죽이지 마. 여러분, 그렇게 죽이시면 안 돼요. 안 돼! 나 죽었어. 삼 초 회복 중이래. 이 초 남았어. 여러분, 저렇게 죽이시면 안 돼요. 이러다가 다 죽어.
근데 그거 알아? 나 피 하나도 안 돼.
나도 알아. 야, 나는 한, 나 한 번 죽었어. 근데 부활했어. 어떻게 부활했는지 안 부활했어. 근데 팁이 되더라고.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러다가 다 죽으면 우린 죽을 거야. 다 죽으면 망하는 거야. 강진 어딨어? 저기 있다.
형아, 형아, 나 죽였지?
강진. 아니? 딴 친구들 그냥 죽이려고 막 다니는 거야. 이러다가 다 죽어. 죽어. 이러다가 다 죽을 거야. 다 죽을 거야. 어?
나 계단 위에 올라가.
이러다가 다 죽을 거야.
아, 살려줘, 살려줘.
삼 초 회복 중이래. 이러다가 다 죽어. 오케이. 여섯 개의 다리. 어, 어려워.
형이랑 나랑 텐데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냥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거기 왼쪽이야, 강장.
음. 오케이.
응, 거기 있어.
뚜비뚜바 뚜비뚜바 뚜뚜바. 아니야, 우리 팀 되면 좋겠다.
오!
오케이. 안녕. 응.
안녕, 친구. 어?
어, 근데 우리 팀이야. 근데 내가 죽겠지. 나 오케이, 나 잘할게.
아, 잘해.
예, 빠르게 클릭해. 오케이, 성공.
내가 네 번째.
이게 경비원이 날 지켜보고 있어. 배에 문양이 그려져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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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팀 잘한다.
어, 뭐야, 이렇게 할 수 있네. <laughs> 얘 웃기지 나. <laughs> 뭐야 이게. 걷고 있는데 걷고 있는 게 아니야. 걷고 있는데 걷고 있는 게 아니야. 뭐지? 걷고 있는데 걷... 이제 너 차례야.
아, 잘해요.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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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해. 아, 아, 귀여워. 또, 오케이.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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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근데 저 친구들 거의 깨간다. 근데 우리가 훨씬 더 빨라. 친구야, 마지막이야. 잘해! 잘해야 돼! 어? 잘해!
오케이!
에헤이, 잘했죠. 우리가 이겼다.
나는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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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다시 들어갈 수 없네. 우기가, 우기가, 우기가. 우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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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 우기가, 우기가, 우기, 우기가, 가가, 우기, 구가가, 기기구, 기기구, 우기가, 우기가, 기가, 와,
이렇게 하면 들어갈 수 있. 하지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뭐지 이게?
뭐지?
어?
아, 동글동글개다.
둥글게 둥글게 느아 둥글게 둥글게
자, 자, 빙글빙글 돌아가며 칩시다.
걸어 춤을 춥시다.
자,
헤이 동방을 치면서 짝 노래를 하면서
자, 자.
한대야 우리 하자. 일로 와. 근데 일로 와. 나한테 더 강지야. 그냥 달려라. 바로. 우리 이거 세 명 나오면 세 명으로 가야 돼. 근데 세 명, 세 명, 세 명! 일로 와, 일로 와. 강지야! 일로 오라고! 여기로 오라고! 들어와, 빨리. 오케이, 우린 살았어. 어, 세 명이잖아. 그러니까 우린 사는 거야.
근데 두 명 나오나?
우린 살았어. 저기에 누가 많이 많이 죽고 있어. 정말 많이 죽고 있어. 친구들, 그러면 다 죽어버릴 거야. 오, 다 죽었다.
우리만 남은 거야?
아니, 다 죽었어. 그냥 또 와. 두, 두 명일 수도 있어, 이번에. 나 여기 있어. 빨리 여기로 와. 우리 두 명이면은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와. 아니, 그럼 여기로 오라니까? 여기. 좀 더 오른쪽으로 와. 아, 왼쪽으로 와. 그러니까. 난 네가 오른쪽으로. 이상하네. 나. 근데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여기, 그냥 여기. 오케이, 살아남았고. 그 다음 한 명 아니야? 아, 네 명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네 명? 네 명이면 좋겠다. 아니, 아니, 한 명이면 좋겠다. 네 명이면 우리 어떻게 할 거야?
네 명이 서른 살아.
그리고 두 명은? 다들 소리가 너무나 들리고 있어. 둥글게, 둥글게, 짝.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살아남았어.
너무 많이 살아남았다.
민아, 네 명이면 바로, 어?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두 명이잖아.
그러네, 두 명이네. 근데 우리 여기로 들어와. 강지야, 어디가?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야, 친구야, 빨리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죽은 사람들이 없어. 어, 안 죽었어, 강지야. 근데 안 죽었어.
누가?
아무도 안 죽었어.
동거의 동구가 왜 이렇게 많이 해?
이제 끝인데?
오, 그렇네. 세 번 하는 거야.
<laughs> 근데 나 여기서 죽었었는데.
이거, 이거 뭔데?
이거? 화장실에서 싸우는 거. 화장실에서 싸우는 거. 화장실에서 싸우는 거, 싸우는 거.
아,
싸우는 거, 싸우는 거. 나 우리 팀일까? 근데 안 돼, 안 돼, 나 죽는다, 안 돼. 나 죽어. 이러다가 다 죽어. 이거 죽어버려, 죽어버려. 근데 한 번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러다가 이러다가 다 죽어. 이제 나 죽으면 안 돼, 도망쳐. 죽으면 안 돼. 진짜 삼십 초만 버텨. 안 돼, 내가 죽을 것 같아. 죽어도 괜찮아. 도망쳐야 돼. 도망쳐야 돼. 한 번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이제는 안 살아야겠다. 진짜 삼 초만 버티면 돼. 오케이. 나 죽었어?
응.
안 죽었지? 와우. 육.
아,
내 킬마다.
이게 뭐야?
이거 막 사람들이 막 죽이는 건데 피해 다니면 돼. 뭐야, 나 요원이다. 강의한 요원. 중요원.
친구가 자꾸 나, 나 따라와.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임?
응. 나랑 눈을 찾아.
그러니까 뭘 쏘는 거야? 시민을 죽이는 거야?
시민이다!
시민 죽여, 시민. 시민 죽여. 시민 여기 있다. 시민 시민 죽여버리기. 시민 죽여버리기.
내 따라왔어.
시민 죽여버리기. 죽여버리기. 어? 안돼. 죽여버리기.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 죽여, 죽여. 어딨어? 내려왔어? 어, 어, 죽여. 죽어. 오케이. 한 번 맞췄어, 강지한. 어, 두 번 맞췄어. 어, 세 번 맞췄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빨리 죽여. 오케이, 내가 죽였다, 한 명. 그냥 나 한 명 죽였어. 잘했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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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어, 한 명 더 죽였다. 완전 나 이제 요원이 아니야. 이제 총을 쏠 수 있음.
형아, 형아.
어?
형, 나 유언인데 나 안 죽으면 안 돼. 나 미에, 어, 삼, 어.
너 요원이라고?
나, 나 영, 삼, 오야. 미에.
어디?
이거 봐.
어디?
나 영, 삼, 오.
어, 어.
나 여기.
나 거기로 올라갈게.
어, 나 죽이면.
어, 나 내려가고 있다.
난 죽이면, 난 죽이면 안 돼.
뭐야. 올려 걸려. 야, 나 요원 아니야. 나 시민이야. 근데 어딨냐, 너?
시민은 못 죽이는 거야?
응, 아니? 너가 요원이라니까? 네가 날 죽여야지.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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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난 형 안 죽여. 나가!
어? 너도 죽었어. 어? 아닌가? 이거 이긴 건가?
이겼네.
나 근데 나 죽었어. 근데 이거 끝난 거 아님? 그치?
응.
끝난 거임?
응, 맞는 거니.
그래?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